자, 동아윤 일과. 어우, 이천이십사 년
동아윤.
중삼 동아윤입니다.
예.
아, 영상을 몇 개를 찍었는지 이거 오늘 찍으면 한 세 개째, 네 개째 지금 되십니다.
유미랑 잘모.
자, 시작할게요. 지금 여기 보면 제목이 Find a Dream and Live It 또는 뭐 Live It 이렇게 얘기하는데 꿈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 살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살아봐라.
꿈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 살아라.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실현해봐라 이런 말도 있기는 한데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David Parker and I'm a photographer. 자, 제 이름은 데이비드 파커고요. 저는 사진 작가입니다. 자, 일단 요 단어부터 먼저 기억을 잘 해놓으세요. Photographer 하는 단어. 자, 여기서 이알을 빼버리게 되면은 photograph라는 사진이 되고요. 그 다음에 photography라고 얘기를 해버리게 되면 이게 사진하는 기술 해가지고 사진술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진 기술. 어휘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관계 묻는 거. 자, 오늘 저는요, I'm going to tell you, 당신들에게 뭔가 말을 하려고 합니다.
쌤.
뭐를 말, 말을 하려고 하느냐? How I found my dream and realized it. 자, 일단 이거부터 별표 하나 치세요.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거. 작년 교과서 팔 과의 간접의문문 이 얘기입니다. 어떻게 내가 내 꿈을 찾아냈고 그리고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나의 꿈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realize 하는 단어 반드시 기억하세요.
실현하다.
이거는 실현시키다 한 뜻이에요.
실현시키다.
깨닫다가 아니고. 자, realize라는 단어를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때 realize라는 단어 다음에 접속사 that이 나오고 주어 동사 덩어리가 나오게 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깨닫다라고 얘기합니다.
깨닫.
근데 얘는 지금 그 뜻 아닙니다.
실현.
실현시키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 갖고 장난치는 어휘 문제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어떻게 내가 내 꿈을 찾아내고 그것을 실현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문이 만약에 조금 바뀔 것 같으면요, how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중에 요것도 적으세요. 방법하는 the way도 여기 나올 수 있습니다. The way. 그래서 어떻게 그것을 실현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희망합니다. 접속사 that 하나 넣어주세요. 없는 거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inspire 할 수 있기를. inspire 하는 단어도 별표 치세요. 영감을 주다 이런 뜻입니다. 영감을 주다. 영감을 준다 하는 이야기는 뭔가 아이디어를 생각나게 한다 하는 그런 내용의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사람의 어떤 일대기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when I was young. 제가 어렸을 때는요, I loved the stars. 저는 별들을 좋아했습니다.
그 다음에 I also liked, 저는 또한 좋아했습니다. 뭐를요? Taking pictures, 사진 찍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거 taking, 이거 동명사 taking입니다. 뭐 많은 것. 이런 것도 어법 문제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자, 그랬는데 however, 그러나 I never thought, 나는 결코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뭐가요? 이러한 것들이 could lead a job, 직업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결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묻겠습니다. 이것들이 뭡니까?
이것들 이것들이요.
네.
Loved stars요.
네, 또
어, Pictures요. Taking pictures.
정확하게 가세요. 정확하게.
Taking pictures.
여기서 these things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to love stars, 별을 사랑한 것과 그 다음에 to like taking pictures예요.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는 것. 이런 것도 문제 내 많이 나왔던 겁니다. 이때까지 역대 기출 문제들 다 엄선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러한 것들, 즉 별을 좋아하는 것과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는 것, 이것이 lead a job, 그러니까 직업으로 이끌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취미로서만 생각했을 뿐이다, 이런 얘기죠. In fact, 실제로 나는요, didn't have a dream at all. 전혀 not하고 at all이 들어갔으니까 전혀 이 사람은 꿈이 없던 사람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신이 어떤 꿈을 가지고 살지 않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고 그저 그냥 좋아하는 게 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런 거 다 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when I had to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자, 뭐 할 때 내가요 had to decide. 여기서 decide하고 on까지 같이 묶으세요, 이거. 여기서 decide를 단순하게 어떤 결정하다 이런 거 말고요. 뭐뭇에 대해서 정하다요. 여기 on 하는 거는 뭐뭐에 대해서입니다. 그럼 뭐에 대해서 정해야 했을 때 메이저 하는 단어, 이 단어도 별표칩니다. 이거 전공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메이저 하는 단어가 다른 뜻이 많이 있죠.
메이저리그?
메이저 그 그 음악 할 때 그
첫 번째, 형용사로 주요한. 두 번째, 동사로 전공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물론 음악에서도 메이저 하는 말은 장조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장조, 단조 아시죠?
네.
장준.
학교 종이 땡땡땡 이건 장조고요. 학교 종이 땡땡땡 이건 단조입니다.
어,
마이너 사운드 아시겠죠?
달라요.
성악처럼 부는 게 장조 아니야?
자, 성악처럼 부르는 게 아니고 뭔가 좀 밝고 명랑한 것들은 장조가 많고 뭔가 우울하고 침울한 것들은 단조가 많고 그런 거죠.
아,
자, 그래서 대학에서 전공을 결정해야 했을 때 저는요 선택했습니다. 뭐를? 공학을 선택했다라고 얘기해요.
글 잘 읽으셔야 돼요. 이 사람 처음부터 사진작가 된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알겠죠? 자, being an engineer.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 이거 being 이것도 역시 동명사 being입니다. 되는 것은입니다. 되는 것은 looked okay. 그냥 좋아 보였대요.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 좋아 보였다라고 그냥 얘기합니다. 뭐가 좋아 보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당시에 공학을 전공했다라고 얘기하면 뭔가 뭐 인지도상에서나 아니면 그 돈 버는 거 상에서나 뭔가 그냥 좋아 보였다 이런 거겠죠. 아니면은 그거예요. 그냥 괜찮아 보였어요. 이거예요. 그냥. 그냥 괜찮아 보였어요. 자, after college. 대학 졸업하고 난 다음에 I got a job. 나는 한 직업을 얻었죠. 어디에서? 공학 회사에서. Engineering company에서 직업 하나를 얻었대. 그냥 취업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It was a stable job. 그것은 안정적인 직업이었어요. 안정적인 직업. 안정적이란 말이 무슨 뜻이야?
네, 안정적인 satisfy.
수익이 좀 그렇다.
수입은 어느 정도 잘 주고 잘릴 일 없고 그런 거죠.
아,
요즘으로 치면 공무원 같은 거. 그죠? 자, 그래서 stable 하는 단어도 별표 치세요. 이것도 어휘 많이 나옵니다. stable 안정적인 직업이었어요. 그렇지만 I didn't know. 나는 몰랐습니다. Whether I really enjoyed it. 자, 요 자리 별표. 내가 정말로 그것을 즐겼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정말 몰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저기 enjoyed 다음에 it이 뭡니까?
그 stable job이요.
안정적인 직업.
정확하게요.
어, engineer engineering company.
그렇지. Engineering company에서 일을 하는 것. 아니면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가진 직업. 이걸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직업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즐겼는지 즐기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나는 잘 몰랐습니다. 여기서 whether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 if도 가능합니다. 인지 아닌지예요. 그래서 정말로 그것을 즐겼는지 즐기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회사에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정말로 뭐 기쁘고 즐겁고 이런 마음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더라 이런 얘기야. 어, 회사 마음에 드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넘어갈게요. Everything changed when I went on vacation to Iceland on winter입니다. 요거 네모 다 쳐버렸어요, 이 문장. 자, 이제 이 사람의 반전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아까까지는 지금 공학회사에서 그냥 안정적인 수익을 가지고 그냥 일을 하는 상황에서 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뭐 할 때요? 제가요, go on vacation, 휴가를 갔을 때요. 어디로? 아이슬란드로 갔을 때. One winter 하는 건 하나의 겨울이 아니고요. 어느 겨울날이에요. 어느 겨울에 내가 아이슬란드로 휴가를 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요 there는 따로 괄호 치세요. 그냥 거기서 이 말이에요. 거기서. 아니, 거기서 너 잡, 잡으려고 하는데 거기서가 아니고요. 그냥 거기에서 저는요, 하나의 기회를 얻었어요. 무슨 기회? To see, 볼 기회. 뭐를? The Northern Lights를 볼 기회를 얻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로라.
뭐라고 나옵니까, 해석에?
오로 몰라요.
오로라고 안 나와요? 오로라고 안 나와요? 아, 오로라라고 안 나와요?
오, 맞아요.
네, 나와요. 어, 오로라를 볼 기회를 얻었다고 얘기합니다. 이 chance라 한다는 기회다, 가능성 아니다. 기회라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불빛들은요, 너무나도 amazing 했어요. 자, amazing 별표.
놀라웠다.
어, 놀라웠다. 이거 ing 써야지. ed 쓰면 안 돼.
네.
그리고요, 저는요, 찍었어요. 많은 사진들을. 뭐에? 춤을 추고 있는 불빛이야. 자, 여기서 dancing은 춤추는 것이 아니고요. 춤추고 있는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로 쓰인 겁니다. 현재 분사로. 춤추는 것 아니다. 춤추고 있는 불빛. 약간 의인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춤추고 있는 불빛들의, 별빛들의 많은 사진들을 찍었죠. 어디에 있는? 하늘에 있는. 하늘에 있는 저 춤추고 있는 빛들을 많이 사진을 찍었대. 자, 그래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으로. 자, 처음으로 어 뭐예요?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자, 처음으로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요, could feel, 느낄 수 있었어요. 뭐가요?
그 심장 박동 빠르게 뛰는다.
내 심장이 beating fast. 요것도 별표.
음.
빠르게 뛰고 있는 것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대. 평범한 건, 그 건축, 그 공학회사의 직원이었던 데이비드 파커가 재미를 못 느끼다가 휴가를 딱 갔는데 오로라를 보면서 우와, 대박 멋지다 이런 상황이야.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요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든 것이 뭐가 의해 바뀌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after I came back. 내가 돌아오고 난 후에. 어디서 돌아온 거야?
저기 저거 저 오로라 보이는
어, 아이슬란드.
그렇지, 아이슬란드에서 돌아온 거죠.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그러니까 휴가 갔다 오고 난 후에 I entered the photo contest 합니다. 자, 저는요, entered, 들어갔어요. 사진 경연 대회에 enter했대요. 그럼 enter가 여기서는 들어가다가 아니고 뭐라고 해석해야 제일 맞아?
출마하다.
출 참가하다.
참가하다.
자, 사진 경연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뭘 가지고? 그 사진들을 가지고. 무슨 사진?
아이슬란드에서 찍었다.
내가 아이슬란드에서 찍었던 사진. 자, 생략된 단어 뭐야?
생략된 단어요. 네.
That 또는 which가 또 생략됐죠. 관계대명사.
네.
없는 놈 또 튀어나와야 된다. 없는 놈 튀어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내가 아이슬란드에서 찍었던 그 사진들을 가지고, with가 뭐뭘 가지고 나는 사진 대회에 참가했대요.
예.
놀랍게도 저는요, 일 등 했대요.
일 등 했다. 전여상.
그리고 이것이 별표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저거 아이슬란드에서 찍었던 pictures요.
아이슬란드 경연 대회에서 참가했는데 일 등한 것.
그렇지. 사진 경연 대회에 참가해서 일 등을 받은 것. 이렇게 써야 된다. 실제 문제 나오면.
예.
아시겠죠? 이것이 줬어요. 저에게.
기회를.
뭐를? 기회를. 무슨 기회? To think about my life 하니까 내 삶에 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나에게 줬답니다.
내 삶을 생각해봐.
그냥 무심코 찍었는데 너무 예뻐. 한번 이거 대회 참가해볼까? 근데 오, 대박, 일 등! 오, 나 뭔가 좀 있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I realized. 이번에 realize 무슨 뜻이야?
깨달았다.
깨달았다. 그죠? 나는 깨달았습니다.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이 그렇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하는 거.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happy 요것도 별표칩니다. made하고 같이 묶어줘야 됩니다. make 뒤에 형용사니까.
네.
자, 그래서 사진을 찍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저는요 원했어요. 뭐가 되기로?
좋은 좋은 사진작가.
A good photographer. 좋은 사진 작가가 되기로 결심을 했답니다. 원했답니다. 그래서 저는요 시작을 했죠. 뭐 하기로? 배우기로. 뭐를? more. 더 많은 것을입니다. 이거 무엇에 관해?
사진 기술.
나왔죠? Photography. 사진 기술. 이런 나옵니다. 나중에 어휘 문제에서 이런 거 갖고 장난치는 거 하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사진술에 관해서 배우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직까지 이 사람 일 그만뒀어, 안 그만뒀어?
안 그만뒀어요.
아직 안 그만뒀습니다.
네.
아시겠죠? 글 더 읽어봐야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after years of trial error, trial and error 네모치고 별표.
그 후년에
Trial trial
재판.
시행착오란 뜻입니다.
아,
시행착오. 그러니까 시행착오란 얘기는 이것도 해봤는데 저것도 해보고 뭐 실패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뭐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빈칸 문제로도 좀 많이 나오고 서술형 문제로도 좀 많이 나왔고 하다못해 영영사전 문제로도 많이 나왔어.
네.
Trial and error. 아마 여러분들 문제 풀 때도 이거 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시행착오. Yes.
그래서 여러 번의 시행착오 이후에 저는요 더 나아졌어요.
더 나아졌다.
더 나아졌어요. 그리고 저는요 began to do 뭐 하기 시작했어요?
일하기.
Some part-time work를 좀 하기 시작했대요.
시간제 근무.
어, 시간제 근무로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뭐로서? 사진 작가로서.
사진작가.
사진 작가로서. 아직까지 그만뒀습니까? 안 그만뒀습니까?
안
안
안
그만뒀어요.
그만뒀어요.
그만뒀습니다. 엔지니어 회사는 계속 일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러던 어느 날, 그러던 어느 날, 어느 날이요.
어느 날.
One day 하루는 뭐 해도 되지만은 뭐 일일 익하지 마라. 어느 날 저는요 대담한 결심을 하기로 합니다.
결심.
이 단어도 별표입니다. 대담한. 이 단어하고 이 단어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
대담. 멜드.
이건 뭡니까?
네?
Bald.
Bald
어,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나 한 십 년 지나고 나면 이 머리 돼. 어.
십 년이나 걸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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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자, 대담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있잖아요. 이 문장 들어갈 알맞은 위치로 골라라 하는 거 문제 되게 많이 나왔어.
그 그래도 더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아시겠죠? 시끄럽다. 자, 저는요, 그만뒀으면 이 quit 하는 거 과거형이다.
왜?
quit은 삼 단 변화 quit quit quit이다.
오케이.
그만뒀습니다. 제 직업을 그만뒀어요. 이 직업이 뭡니까?
저거 엔지니어야.
엔지니어.
엔지니어죠. 엔지니어 회사에서 일하는 거 이거를 그만뒀고요. 그리고 decided 결정했습니다. 뭐 하기로? To take pictures for a living.
사진 사진 찍기로
그 생계를 위해 생계로.
생계로 사진을 찍기로 결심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생계로 사진 찍기로.
이제 더 이상은 자기가 엔지니어로서 사는 게 아니고요. 생계 수단으로, 정확하게 말하면 생계 수단으로 사진을 찍기로 결심을 했답니다. 자, 또 비슷한 표현 나옵니다. 여기 if 또 나오죠. 이거 역시 인지 아닌지야.
인지 아닌지.
저는요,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제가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자, 요 말도 조심해야 됩니다. 내용과 일치하는 거 일치하지 않는 거 했을 때 처음부터 성공할 거라고 믿었다. 이거 하면 틀린 겁니다.
네.
알겠죠? 한 방에 뭔가 다 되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까 시행착오란 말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결심했습니다. 뭐 해보기로? Try 해보기로.
시도.
시도해보기로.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시도해보기로 결심했답니다. 그래서 저는요, 정말로 원했습니다. 뭐 하기로? To do something. 뭔가를 하기로. 근데 이 something이 뭔데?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뭔가를 하기로 원했습니다. 뭔가 하기를 원했대요.
Now.
자, 그래서 이제는요.
지금.
자, 보세요. 이때까지 동사들 전부 다 과거형 했대.
Yes, bro.
맞죠? 근데 이번엔 뭐 나와요? I am으로 나왔죠.
이엠 직 현재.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이야. 자, 이 본문의 현재 시제가 언제 나오냐면 처음에 자기 소개할 때 한번 나왔고 이제 과거 얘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저는 사진 작가입니다.
지금 현재. 응.
뭐 전문적인 사진 작가이고 저는 행복합니다.
전문적인. 그리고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yes, bro.
자, 그러면 이제 요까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그 다음 나오는 내용은 뭐냐면은 이제부터 너한테 내리는 충고야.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So, 그렇다면 do you want to find the dream and realize it? 여러분은 꿈을 찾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실현하기를 원하시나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몇 가지 조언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줄 조언이 있습니다. 자, 일과 문법의 핵심이 뭐냐면 if whether입니다. 다음 두 번째가 방금 얘기했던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에요. 요 두 가지예요. 자, 도와줄 몇 가지 충고가 있습니다. 자, advice 대신에 쓸 수 있는 조언이 뭐가 있어?
Advantage.
적으세요. Tips.
Tips.
네, 팁에는 지금 s가 들어갑니다. advice는 근데 참고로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Here is라고 지금 나와 있지. 절대 here are 하면 안 된다. 근데 만약 here are이 된다고 한다면 advice가 아니라 tips가 나와 있어야 돼.
네.
그래야 here are some tips가 돼. 근데 advice는 단수기 때문에 is를 쓴다 이런 이야기야. 첫 번째, first, follow your dream. 아, heart. 당신의 마음을 따라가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속 명령문 나옵니다. Think about, 생각해 보세요. What you like to do. 당신이 무엇 하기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이거 해석 잘해라. 무엇이 만들어주는지 너를 행복하게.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지. 자, 여기에 what은 해석할 때 무엇을이라고 해석해야 되고 얘는 무엇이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나아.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좀 그럴 것 같으면은 네가 하기 좋아하는 것, 그 다음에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What은 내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무엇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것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의미는 똑같으니까. 내 경우에는요. In my case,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합니다. 그것이 바로 뭐였더라? 사진 찍는 것이었대요. 별의 사진을 찍는 것. Taking pictures. 그러니까 마음을 따라가라 하는 이야기는 자기가 뭐 할 때 제일 좋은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열심히 일해라. Work hard. 자, pursuing 요 단어 별표 치세요. 추구하는 것. 꿈을 추구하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pursuing 하는 말 대신에 뭐도 가능하냐면은 to pursue 하는 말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ing가 주어로 쓰이게 되면은 to 부정사로 바꿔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내 최초 영상에서는요. 두 번째 영상 때인가 그 느그 누나 때 느그 누나 때 이거 찍었을 때는 이거를 뭐 가주어 진주어 바꿔가지고요. It is not easy. 그 다음에 to pursue.
펄스.
그 다음에 a dream. 이걸로도 문장 변형 가능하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라고 얘기했는데 한 번도 그거 나온 적이 없어. 음.
이번에 나올 수도 있겠구나.
아, 이번에 나오면 핫도그 쏠게요.
오,
진짜요?
근데 매년 그 얘기했어요. 근데 한 번도 안 나왔어.
아,
음.
아, 나 이번
자, 참고로 지금 이월 달이잖아요.
예.
어, 이 영상 누가 보실 수도 있거든요.
까먹어요.
자, I became. 저는요, 사진 작가가 되었습니다. 뭐를 통해서? Hard work를 통해서. Through 하는 말은 뭐뭇을 통해.
뭐 보면 보는 게 말면 많은 기지. 이제는 뭐 이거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뭐 이거 최초로 찍었을 땐 조회수가 한 천까지 갔었는데 이제는 뭐 별로 없습니다.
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우려먹지 않는 이유는 새롭게 등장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하는 거죠. 그래서 최초 영상하고 지금 영상하고 내용이 좀 달라요. 자, 세 번째는 be bold. 네모치라. 대담해지세요. 대머리 아니고요. 대머리가 되어라 아닙니다. 저또 분명히 뭐 뜻을 쓰시오 하는데 뜻과 뭐 맞지 않는 것 같은데 대머리가 되어라 이렇게 하면 틀린다. 알겠죠? 자, 그래서 you need courage. 여러분은 필요합니다. 자, 요거 별표입니다. 용기. 용기가 필요합니다. 무슨 용기? To make a decision. 결정을 할 용기. Make a decision 한 말이 decide랑 같은 말이야. 결정을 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결정이 어떤 결정이냐? Will change your life. 당신의 삶을 변화시켜 줄 결정이에요. 저 that은 지금 관계대명사다. which로 바꿔도 된다. 그래서 I was afraid. 저는 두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기회를 잡았죠. 저는 기회를 잡았죠.
오, 쩌노. Life go deep.
어, 그 기회를 잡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말이에요. 저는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That 빠졌어요.
여러분이
이 that 접속사예요.
제
여러분이 can find, 찾아내시기를, 꿈을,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시기를, 그리고 그것을 실현시키시기를, 그걸 가지고 살아가기를 또는 실현시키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꿈을 실현하시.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게 일과 본문 내용 전체입니다.
라이브가 실현시키다는 뜻이 있어요.
뭘 가지고 살아가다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걸 가지고 살아가라. 그것을 이제 살아있는 것으로 만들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 되겠더라 이 얘기입니다.